여러분 안녕하세요, 달걀입니다.
어, 나구리입니다. 제 원래 닉네임은 삼구미였어요.
<laughs> 네, 오늘은 이 오랜만에 또 재비님과
어? 뭐라고?
지뚱님과
어? 아니야.
쌍구미님과 나구리님과 승재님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래. 아니, 하지 마. 네. <laughs>
닉네임을 지금 몇 번을 바꾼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술래잡기예요.
아이.
술래잡기 할 거임. 아, 왜 때림?
냉. 님도 때렸잖아요.
<laughs> 이거 할 거예요. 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어, 뭐야. 다 뺨?
안 뺨.
없잖아요, 안에. 니 뺐어요?
안 뺐다고.
<laughs> 근데 왜 없어요? 네. 이 술래는 다이아몬드 검을 뽑고, 도망치는 사람은 이 엔더진주 이렇게 뽑아요. 다시 넣고.
제가 먼저 할래요.
아, 잠시만요. 그리고 이 달걀월드를, 아니, 여기 안까지, 저기 학교까지 해, 포함해서 달걀월드 이것까지 포함해서 얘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요.
부셔요. 냉. 냉, 제가 먼저 볼게요.
오케이, 먼저 하세요.
제발. 아이씨.
다이아몬드 검, 아싸. 엔더진주 한 번에 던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판은 역할 바꿔서 합니다. 아, 지금 하지 마세요. 님 벽 대고 십 초 세요. 남의 화면 보는 거 아니에요.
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저기 빨리 올라가야겠어.
올라간다는 뜻은. 야, 거기서.
<laughs> 도망가! 예, 올라가서 물을 끊어버리죠.
니마, 그러면 좀, 아, 그러면 그건 좀 불법이죠.
<laughs> 너무 사기인가? 어, 잠깐만. 숨을 못 참아. 오케이.
님, 그러면 욕먹어요.
어, 오케이. 그럼 물은 못 끄는 걸로.
예이.
그리고 어차피 욕은 안 먹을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숨을 쉬면서.
달걀 일로와. 넌 내 거야.
쏙. 응, 아니야.
넌 나의 먹잇감이요.
한순간에 사람이, 사람한테 먹잇감이 됨.
하나, 둘, 하나, 둘. 아이씨. 야, 나 스킵했지. 야, 이거 어떻게 때리는 거야? 어, 잠깐만.
<laughs> 얼투요! 얼투요, 얼투!
일로와, 일로와!
어, 잠깐만! 진짜 아파. 빼, 빼, 빼.
거짓말. 아, 아, 나 못 올라가.
아니, 진짜.
야, 안 돼.
아, 잠깐만! 어, 살았어. 어, 살았어.
어디냐?
아주 좋아요.
아.
살았으니까 빨리 튀죠.
아, 저런. 약 올르게 하지 마.
뭔가, 저희 학교가 일 층이 더 건설이 됐어요. 그리고 사 층 짓고 있고. 원래 이 층이었는데. I need healing.
나 왜 데미지 입음?
올라가죠. 니?
응.
내가 주먹으로 <laughs> 때렸지 않나?
아씨, 나쁜 놈.
<laughs> 트렌지 아웃. 와! 잠깐만! 도망가!
어이, 피 없는 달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딱 봐도. 하나하나 방을 다 뒤져보겠어. 어, 여기 있나? 딱, 다 걸렸다.
네. 거기서 뒤쪽에 있는데. 응, 구라야.
어디냐? 아니, 이 자식이 그쪽에도 방이 있었다니.
나 여기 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왜 못 올라가, 나는. 씨, 멍청한.
야, 시소 작동!
왜?
시소를 작동시켰다.
뭘 작동했는데?
시소 타기! 안 돼! 도망가! 아, 문이 막혀있어요. 오, 열려있다. 도망가!
짜증나.
도망가! 아, 나 한 대 맞으면 죽어야죠.
더 맞아, 그냥.
저 고기 하나만 주세요, 날고기. 안다.
아, 줄게요.
둥글게 둥글게를 해요.
님의 고기를 물어뜯어요.
제가, 제가 또 제 비밀방이 있죠.
어딘데?
바로 여기다!
어딨어?
딴딴따다단.
아, 어딨지? 있긴 한 거야, 여기 길이?
없는데요?
어, 여기 있지.
하하! 죽었다.
뭐, 나 길이 안 보여. 어, 어디야, 여기?
안 돼. <laughs> 침대가 사라졌거나 장애, 장애물이 막고 있습니다.
다 부셔버릴 거야, 그냥. 어딨어? 여기 그만하죠. 아이.
오케이. 두 번째 판은 제가 술래임.
나 피 없음.
오케이. 피줌.
히히, 히히.
톡.
님, 저 몇 살이게요?
엔더지 님.
아, 말하지 마.
<laughs> 아, 님 이십, 이십이 살이요.
<laughs> 뭔.
<laughs> 헛소리 죄송. 님 한 살이잖아요.
아이씨, 십 초 빨리 세.
아, 삼겹살, 삼겹살.
아이씨, 십 초 빨리 세.
<laughs> 오케이.
벽 보고. Did you see my back? Did you see my back?
십, 오, 삼,
뭐야?
팔,
죽여버린다?
일, 갑니다.
아, 장난 아니야.
네, 장난입니다. 일 초 더 셀게요. 일, 끝.
장난 아닙니다.
네, 장난입니다. 어디 있지?
왜 내 화면 봤냐?
아, 맞다.
나쁜 놈이네.
뭔 소리예요? 이건 뭐야? 오, 황금사과.
이건 치사한.
<laughs> 여기서 뽑았는데 나왔어요. 이거 랜덤이에요. 어, 뭐야? 야, 사면서! 오.
운이 좋구만 사네.
황금가 날아갔는데 기분 탓인가? 오케이. 황금사과를 많이 쌓아놓고, 뭐야 이거. 달걀이다. 와, 달걀이다. 달걀. 어. 음. 어디 있지? 뭐지, 이 전화음은. 전화음이. 와. 전화가 울리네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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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 집 안에 있나? 맞다, 여기 달걀월드 바뀌지? 어디 있지?
힌트 좀요. 아니, 힌트 따윈 필요 없다.
숨어있음.
<laughs> 그거 나도 알아요. 아, 어디지?
어디 계세요?
저, 저 학교요.
<laughs> 나랑 완전 멀리 있다.
이런 말 하는 거 보면 분명히 가까이 있어.
저는 문이, 문이 있는데요, 문.
문? 학교네. 문이면 당연히 학교야, 학교.
한교예요, 한교.
학교네요.
한교인데요, 한교.
하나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교예요, 한교. 시간 제한 어, 어 있어요?
어, 네. 어, 이름표다! 이름표다!
시간 제한 언제까지예요?
님, 님이 잡힐 때까지요.
그건 좀.
오케이.
내가 님보다 늦게 잡히겠어.
육십 초.
헉.
오십.
뭐야, 왜 안 맞아, 달걀.
나는 죽지 않는다!
으아!
안 돼! 안 돼! 이...
누가 이김?
내가 이겼는데?
어떻게 알아?
내가 이겼잖아!
거짓말 하지 마.
오케이, 그럼 영상 길이로 보세요.
네, 알았어요.
님이 영상 보셈. 동상에서, 끝-, 동상에서 끝내야지. 이거, 이게 뭔 동상이냐면, 네.
님, 얼굴. 맞죠? 알았어요. 저리 가요. 알았어요. 소환, 소환해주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이거 원래 이랬거든요?
아이고, 네, 소환해주세요.
원래 이 사람이 칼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만들었어요.
스카이콩콩이에요, 이거?
뭔 스카이, <laughs> 뭔 스카이 콩콩이에요.
비싸게 생겼잖아. 요, 요, 육이오. 어, 이거 뭐지?
뭔 육이오예요, 육이오.
차, 잘 됐다. 야, 이 방금 사과 먹고 왔지, 그럴 줄 알고.
달걀을 망해도 괜찮음. 어, 안 돼! 돈 되지 마. 왜 부숴?
망해도 괜찮다 했잖아요.
안 돼. 망하면 안 돼. 망하면 안 돼. 오케이.
헛! 헛!
보세요.
헛!
제 성.
오, 간지!
<laughs> 아, 진짜 뭐 하세요?
뭐야, 엔더맨처럼 흙을 들고 있어요.
오케이, 끝낼 거임. 어.
아, 뭐 하세요?
<laughs> 끝낼 거예요.
아이씨.
끝낼 거예요. 아이, 까비. 끝낼 거예요. 아, 끝낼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끝내요. 저 성에서 끝내요, 성.
싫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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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잘 죽어.
방에서 끝낼 거임.
나도 갈 거임. 기다리셈.
피암. 뭐 하세요? <laughs> 아, 진짜 뭐 하세요? 빨리 끝내요. 지루함. 오케이. 핫.
달걀님은 방송이 지루한가 봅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제가 제 영상 봤는데 지루하던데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오늘도, 네, 오늘은, 이, 뭐였죠? 아, 맞다. 나구리님이랑 <laughs> 같이, 같이 마인크래프트 술래잡기를 플레이를 해보았는데요.
나 쳐줘, 쳐주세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하지마.
그럼 다음에도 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그럼 다, 다음에 봐요.
뿅.
안녕. 아, 어, 뭐 하세요?
화면 가리기!
오케이. 뿅. 뿅, 뿅, 뿅. 말하세요, 빨리.
뿅.